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받습니다. 요한복음 18장 28절에서 32절까지 말씀 함께 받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28절입니다. 그들이 예수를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끌고 가니 새벽이라 그들은 더럽힘을 받지 아니하고 유월절 잔치를 먹고자 하여 관정에 들어가지 아니하더라. 그러므로 빌라도가 밖으로 나가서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 30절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행악자가 아니었더라면 우리가 당신에게 넘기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그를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재판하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나이다 하니 32절 함께요. 이는 예수께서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가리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러라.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 새벽에는 여기 29절 후반부에 너희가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 제목으로 말씀을 좀 나누고 기도하겠는데, 한 주간 고난주간 특새를 마치고 또 어제 우리가 부활절을 보냈죠. 그렇지만 다시 좀 시간을 거꾸로 좀 되돌려 볼게요. 어디로 지금 저희가 가느냐면 예수님이 잡히시던 날 밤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목요일 밤이 되겠죠. 그래서 그때로 돌아가서 말씀을 살펴볼게요. 오늘 본문 말씀의 배경이 어떤 배경이냐면, 우리가 지지난주죠. 새벽에 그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던 장면을 쭉 나누고 바로 그 직후에요. 예수님을 붙잡은 무리들이 먼저 예수님을 누구에게로 데려갔냐면 안나스라고 하는 사람 기억나죠? 안나스로에게로 끌고 가요. 그런데 안나스가 누구냐면 당시에 대제사장이었던 가야바라는 사람의 장인입니다. 근데 그 당시에는 안나스는 대제사장은 아니었어요. 로마가 대제사장직에서 폐위시켰죠. 그러나 여전히 안나스는 당시에 권세를 가지고 있었던, 그죠? 그러니까 이 가야바의 장인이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사람들이 안나스에게로 끌고 가서 예수님을 신문을 했어요. 그것도 모자라서 다시 가야바에게로 보내죠. 뭐 짜고 치는 뭐 한다고 지금 뭐 장인 사위가 돌아가면서 예수님을 지금 신문을 하는 거예요. 이들의 목적은 하나입니다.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까? 그죠? 그 목적을 가지고 도저히 안 되니까 이제는 누구에게로 데려가냐면, 이제 우리가 사도신경 외울 때마다 지금도 참 지옥에서 곤욕을 치르고 있는 빌라도의 관정으로 데려가는 거예요. 이 본문하고 평행 본문인 마가복음 14장 53절 이하를 가보면 이 가야바의 집들의 말입니다. 빌라도의 관정으로 가기 전에 어떤 사람들이 모여 있냐면 당시 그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모여 있어요. 그 산헤드린 공회라고 여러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그 사람들이 이제 가야바의 그 집에 다 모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어떻게 하면 예수를 잡아 죽일까? 이전부터도 모의를 했었지만 이제 그 결정적인 결전에 이들에게 있어서는 오늘이야말로 예수를 죽일 수 있는 절호의 찬스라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결국은 누구에게로 끌고 가냐면 빌라도의 법정에 세우기로 모의를 하고 이제 끌고 갑니다. 그 말씀이 이제 오늘 말씀의 배경이 되는 거예요. 자, 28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볼게요. 28절에 보면 그들이 예수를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이게 빌라도의 관정입니다, 끌고 가니 시간이 언제라 그랬죠? 새벽이라. 그들은 더럽힘을 받지 아니하고 유월절 잔치를 먹고자 하여 관정에 들어가지 아니하더라. 자, 여기 보면 이들이, 그러니까 이제 산헤드린 공회들이죠. 그래서 이 장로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빌라도의 관정까지 끌고는 갔는데 빌라도의 관정에 들어가지는 않아요. 왜 그렇죠? 그 빌라도는요, 이방인의 사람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때가 유월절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빌라도는 이방인이기 때문에 이방인의 집에 들어가면 부정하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이들이 갖고 있는 이 율법에 의하면 부정하게 되면 하루가 지난 후에, 만 하루가 지난 후에 옷을 빨아 입어야 정결해지잖아요. 그런데 아직 12시간도 채 남지 않았기 때문에 빌라도의 관저에 들어가면 이방인의 집에 들어가니까 율법을 어긴 게 되니까 그들은 안 들어가요. 왜? 그러면 유월절 잔치를 참여할 수 없으니까. 그런데 여러분, 엄밀히 말하면 이 이방인의 집에 들어가면 부정하게 된다는 내용은 원래 모세 율법은 없습니다. 이들이 나중에 후세에 첨가한 내용이에요. 그런데 아무튼 이 당시에 이 종교 지도자들은요, 조금이라도 부정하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빌라도의 관정에는 들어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빌라도가 이제는 그들이 고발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신문하기 위해서 또 그 고발을 접수하기 위해서 빌라도가 오히려 나와요. 자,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떠올랐냐면, 어떤 말씀이 떠올랐냐면, 자, 마태복음 23장 27절 말씀을 한번, 27절, 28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자, 27절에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28절에도요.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이 말씀이 생각이 났어요. 여러분, 지금 이들은요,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의하는 이 순간까지도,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부정한 일을 멀리하기 위해서 얼마나 신경을 썼는지 몰라요. 겉으로 보면 얼마나 거룩해 보입니까? 이렇게 작아 보이는 거 하나까지도 철저하게 자기들은 율법을 지킨다. 그러니까 자기들의 의로움, 자기들의 성실함, 자기들의 거룩함, 이 율법을 지키려고 노력을 했어요. 겉으로 보면 얼마나 경건해 보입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보시기에는 이들은 철저하게 속마음은요, 이 외식과 그리고 불법으로 가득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들에게 회칠한 무덤 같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자, 28절에 보니까 이들이 예수님을 빌라도 관저로 끌고 간 시간이 새벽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유대인의 시간으로 하면은 사경에 해당되는데 오늘날 시간으로는 새벽 3시에서 6시, 진짜 꼭두 새벽이에요. 다 잠자야 될 시간에. 이때는요, 원래는 산헤드린 공회가 소집될 수가 없어요. 이때 모이는 거는 불법입니다.
설사 법을 어기고 소집되어서 선고를 내렸다 할지라도 그 다음날 그 산헤드린 공의의 법에 의하면 재심을 받아야 돼요. 여러분, 오늘날도 그냥 1심으로 바로 이렇게 법이 집행되는 게 아닙니다. 그죠? 최종 판결이 될 때까지 몇 번의 그 재판을 거치잖아요. 당시에도 그랬어요. 그러니까 계속 지금 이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이 밤에 예수님을 이제 죽음의 자리로 넘기려고 별의별 방법을 지금 다 쓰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은 이 모든 것을 무시하고 밤에 모이죠. 그리고 산헤드린 공회를 소집해서 예수님에게 사형을 내려야 된다. 이미 그렇게 결의를 해요. 재심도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지금 서둘러서 누구에게로 끌고 온 거냐면 빌라도에게 끌고 왔던 거예요. 여러분, 자신들의 이 기득권, 이거를 유지하기 위해서 온갖 불법을 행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자기들의 거룩함을 또 지키기 위해서 부정하게 될까봐 빌라도의 관저에 들어가지도 않아요. 자, 마태복음 23장 24절에 보면 이런 이들을 빗대어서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한번 볼게요. 맹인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도다. 여기 보면 인도자들을요, 맹인이라고 표현하셨어요. 예수님이. 맹인은 어떤 사람이에요? 앞을 못 보는 사람이에요. 앞을 못 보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인도한다? 말이 안 되는 거죠. 그거를 예수님 빗대어서 얘기한 거예요. 이들은요, 철저하게 자기중심적이죠. 이런 신앙이 이런 외식이나 불법으로 흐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근데 이제 우리가 카메라를 빌라도에게 한번 클로즈업 해볼게요. 이제 너무 소란스러운 거예요. 그 꼭두 새벽에. 그러니까 빌라도 입장에서도 엄청 짜증이 났겠죠. 그래가지고 빌라도가 묻는 거예요. 29절에. 자, 29절 보세요. 그러므로 빌라도가 밖으로 나가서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 정상적인 시간도 아닌 거를 빌라도도 알았겠죠. 그래서 너희가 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 묻는 거예요. 이 빌라도의 말에 종교 지도자들이 뭐라고 대답했냐면, 자, 오늘 말씀 30절 볼게요. 30절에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행악자가 아니었더라면, 예수님을 지금 뭐로 표현했어요? 행악자라고. 우리가 당신에게 넘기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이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악을 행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의 고발을 받았죠, 빌라도가. 그런데 예수님을 신문했던 빌라도가 나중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38절 한번 볼게요. 38절에 보면 빌라도가 이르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인들에게 나가서 이르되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노라. 무슨 말이냐면 빌라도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나는 이 사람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겠는데 너희는 어찌하여 예수님을 행악자라고 고발하느냐. 그것도 나중에 그러죠. 내가 이를 어찌하리라. 그랬더니 다 십자가에 죽이소서. 다시 말하면 사형을 집행해 달라는 거예요. 너무너무 무섭죠. 빌라도조차도 죄를 찾을 수가 없다 그랬는데 행악자라고, 그리고 예수를 죽여야 된다고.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의를 마땅히 구해야 될 이 종교 지도자들이 오직 자신들의 정욕, 자신들의 기득권, 자신들의 욕망, 그리고 자기들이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권세를 잃지 않으려고 죄 없는 예수님을 지금 행악자라고 비판하고 정죄하고, 그리고 결국 그들의 뜻대로 돼요. 예수님에게 사형이 언도가 됩니다. 행악자를 의로운 자가, 행악자가 이 의로운 자를 죽이는 일이 일어난 거죠. 이게 바로 죄인의 역사입니다. 이 부분을 예수님이 마태복음 23장 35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러므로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예수님이 그 지적을 하신 적이 있어요. 근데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다가 우리에게는, 오늘 이 말씀을 읽고 듣는 우리에게는 이런 모습이 없을까? 그죠? 경건이라는 이름으로 작은 것에는 율법을 지키고 내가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것에는 민감하지만, 그것을 지키면서 한편으로는 불법을 행한다면, 그러면서도 나를 경건한 사람이라고 생각한다면 이것이 무서운 외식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제가 스스로 목사들이 제일 자주 외식에 빠질 수 있는 경우가 다른 목사님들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경우입니다. 용서하고 들으세요. 저는 그 예배 시간에 지각을 하는 성도님들 보면 어떤 때는 이해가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또 하나 이해가 안 될 때가 설교 시간에 조는 분들. <laughs> 여러분도 앞에 나와서 한번 해보세요. 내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을 때 이렇게 조는 분들 보면은 어떤 때는 막 짜증이 날 때가 있어요. 아, 집에서 주무시지 왜 교회에서 주무시지? 근데 제가 언젠가 한번, 그러니까 한두 번 그런 게 아니라 늘 그렇게 늦으시고 설교 시간에 저를 쳐다보지 않으시고 이렇게 주무시는 분 계시면 제가 이렇게 막 짜증이 나가지고 하나님께 그렇게 이제 막 불평을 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이 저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야 이놈아, 너는 네가 가야 될 모든 모임 시간에 너는 지각 안 해? 그리고 너 다른 목사님들 설교할 때 너 그 말씀에 온전히 집중해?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제가 지각할 때도 있고, 그리고 설교 듣다가도 저도 집중 못할 때가 있으니까. 자, 그런데 여러분, 내가 예배 시간에 1년 52주 예배 동안에 나는 한 번도 지각을 한 적이 없고 설교 시간에 단 한 번도 졸지 않은 사람은 그러지 못한 다른 사람을 지각하거나 설교 시간에 조는 사람을 내가 판단하고 정죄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하나님은 내가 그 모든 것들을 다 지키고 성실하게 했다더라도 그러지 못한 사람을 정죄해도 되고 내가 원망해도 되고 불평해도 된다라고 하는 그 자유를 허락하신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나에게 있는 경건이 다른 사람에게 없다라고 하는 이유로 정죄할 수 있는 근거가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 단적인 예를 들었지만 여러분, 우리가 얼마든지 예수님을 고발했던 이 종교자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들의 딜레마가 뭐예요? 자기들 안에 있는 외식이에요. 불법이에요. 그런데 우리도 얼마든지 이들처럼 생각할 수 있고 실제로요 그렇게 해 왔다라는 것을 말씀을 묵상하다가 깨닫게 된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렇게 외식과 불법을 행하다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제는 내 뜻을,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다시 말하면 내 욕심, 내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이제 의로운 사람, 그런 사람을 행악자라고 우리가 고발하는 이 무서운 죄까지 저지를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자, 제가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여러분, 예수님을 행악자라고 그 고발했던 무리들이 왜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는가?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알지 못했을 때는, 자, 여러분, 세상 사람들 중에 막 하나님에 대해서 또 교회에 대해서 막 저주하고 욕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런 사람들이 이 땅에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을 모르니까, 그죠? 여러분, 사도 바울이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히 몰랐을 때는 교회를 핍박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 잡아다 죽였죠. 그리고 그날도 다메섹 도상에 지나가는 그 길에도 예수님 믿는 사람들 잡아 죽이려고 가다가 다메섹 도상에서 누구를 만나냐면 예수님을 만나요. 그때 예수님이 바울이 사울이었을 때 묻기를 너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여러분, 사울은 예수님을 직접 핍박한 적이 없어요. 이미 예수님 죽으신 분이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분명히 뭐라 그랬냐면, 너가 지금 핍박하는 교회, 너가 지금 괴롭히는 성도들, 그들을 핍박하는 너는 지금 나를 핍박하는 거라고 동일하게 간주하셨단 말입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했던 지금 세상 사람들도 교회를 욕하고 성도들을 해코지하고 우리에게 저주하고 이 모든 일들이 실은 예수님에게 하는 일로 예수님을 간주하시겠다라는 거예요. 그죠? 우리도요, 몰랐을 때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했을 때는 얼마든지 교회와 성도들을 판단하고 정죄했죠. 그런데 이제는 알아야 돼요. 그게 예수님을 향하여 짓는 죄일 수 있다고. 자, 그런데 이제 말씀의 결론을 좀, 오늘 말씀의 결론을 내릴게요. 내가 예수님을 이제 인격적으로 알아요. 그러면 지금은 괜찮나요? 내가 이제 예수님을 만나기도 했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알아요. 그러면 나는 지금 자유로울까? 아니에요. 여전히 예수님을 믿고 나서도 나의 의로움 때문에, 나의 경건 때문에, 나의 생각 때문에 우리가 많은 경우에 교회를 또 다른 성도들을 행악자라고 얼마든지 고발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당시에 이 종교 지도자들이 정말 무서운 죄를 짓고 있다는 것을 알았을까요? 아니요. 그들의 관심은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기득권을 빼앗길까 봐. 여전히 그들의 인생은 내가 주인이에요. 그러니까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 내 감정대로 예수님을 피 흘려 사신 우리도요, 얼마든지 성도들을 행악자라고 고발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 마음에 판단하는 거죠. 아, 저 사람은 왜 저래? 저 사람은 내 마음에 안 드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무서운 외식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얼마나 회개가 됐는지, 그래서 두려운 거예요. 제가 강단에서 설교한 대로 또 지키지 못하는 일들이 많거든요. 당장 며칠 전에도 제가 그런 일을 겪으면서, 아, 주님, 제가 또 멀었군요. 제가 또 외식하고 불법을 행하는 죄를 또 지었다라는 것을 알게 해주시더라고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들으면서 제가 오늘 본문으로 내일 말씀을 한번 더 나눌 거예요. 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실 수밖에 없었는지. 그러나 그 전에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오늘 새벽에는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고 싶은 거예요. 왜? 내 안에 여전히 다른 사람을 행악자라고 여기는 내 마음의 잣대가 있어요. 저 사람은 왜 저래? 근데 가만 보면 그게 내 경건함을 인정받기 위해서, 내 성실함을, 나의 의로움을 인정받기 위해서, 그래서 얼마든지 우리가 다른 사람을 행악자로 몰아갈 수 있단 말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주님이 먼저 저에게 이 부분을 철저하게 회개하라, 그런 다루심을 제가 받았어요. 왜냐하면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이 다루심을 받아야 되는 이유가, 그래야만 내일 새벽에 그 말씀을 드릴 거예요. 말씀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을 그래야 바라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는 제가 여러분을 다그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마음에 오늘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그 진리의 음성을 꼭 듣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여, 나도 모르는 사이에 예수님을 행악자라고 취급했던 이 바리새인들, 이 장로들과 서기관들에게 있었던 그 외식과 불법은 없습니까? 만약에 그런 것이 내 삶에도 있다면 주님, 오늘 내가 예수님의 보혈로 씻겨지게 하옵소서. 주님, 제가 다시 회복되게 하옵소서. 그래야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이 보여요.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내가 비로소 붙잡아집니다. 내일 새벽에 그 은혜를 나눌게요. 자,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허락하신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붙잡고 우리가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했던 나의 연약함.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회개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내가 경건의 이름만 가지면 뭐 하겠어요? 능력이 없으면. 그죠? 두 번째, 나의 의로움과 경건함이 다른 사람을 정죄할 수 있는 근거가 1도 될 수 없음을 분명히 깨닫게 하옵소서. 여러분, 절대로 우리는 다른 예수를 행악자라고 그렇게 고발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돼요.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너희가 무슨 일로 고발하느냐. 오늘 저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우리가 붙잡고, 주여 오늘 내 안에 회개의 심령을 주옵소서. 오늘 허락하신 우리 기도 제목을 붙잡고 우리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